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말 진심과 정성을 다해서 제 이십 년 투자 경력을 통해 알아낸 직장인 투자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정립된 비법입니다. 바쁜 직장인이 아주 쉽게 실행에 옮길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투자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노후를 위해 얼마나 투자해야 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최소한 소득의 이십 퍼센트를 저축해야 한다고 합니다. 너무 부담스럽죠? 그러나 실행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일단 퇴직연금에 월급의 팔 점 삼 퍼센트가 적립되죠. 여기에 월급의 십 퍼센트를 강제 저축하면 소득의 십팔 퍼센트가 노후 준비를 위해 비축됩니다. 힘들겠지만 보너스의 일부만이라도 저축한다고 하면 목표치인 소득의 이십 퍼센트를 달성하게 됩니다. 사실 이게 어려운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다시 말해 소득의 구십 퍼센트만으로 생활이 불가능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안타까운 상황은 소득이 아직 크리티컬 매스를 넘어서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한 것입니다. 어학 공부, 스피치 등 자기개발 열심히 하시고 자격증도 따시고요. 해외 취업도 도전해서 소득을 늘리세요. 저도 했으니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떻게 뭘 투자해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돈이 일하게 하려면 주식 투자를 해야 합니다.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펀드 또는 직접 투자입니다. 이런 느낌이죠. 펀드는 누가 날 대신해서 쇼핑해주는 거고, 직투는 내가 열심히 쇼핑하는 겁니다. 펀드부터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저는 기존 두 편의 영상에서 인덱스 펀드를 사야 하는 경우와 액티브 펀드를 사야 하는 경우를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모든 정보가 이미 현재의 주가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비싼 수수료 내가며 액티브 펀드를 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단, 한국을 포함한 신흥국 같이 비효율적인 시장에서는 액티브 펀드가 더 나은 선택입니다. 패시브 펀드와 액티브 펀드를 모르시는 분은 없겠지만 보시는 화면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펀드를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인덱스 펀드와 액티브 펀드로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인덱스 펀드는 뱅가드나 미래에셋의 타이거 이티에프가 답입니다. 둘 다 시장을 잘 추종하고 수수료가 넘사벽으로 낮습니다. 선진국은 액티브 펀드가 아닌 인덱스 펀드에 투자해야 하고, 인덱스 펀드는 인덱스가 큰 거, 그러니까 나라라든지 큰 섹터를 벤치마크로 하는 펀드를 사야 합니다.
예컨대 스무 개 남짓 종목을 담고 인덱스 펀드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상 설정액이 클수록 시장을 잘 추종합니다. 원자재 이티에프는 투자용이 아니고 트레이딩용입니다. 롤오버 비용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물론 금 ETF 중에는 금이 아닌 금광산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도 있긴 한데 이런 류의 ETF 투자는 개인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다음은 액티브 펀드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국민은행, 하나은행, 신한은행 지점에 방문하셔서 한국이나 신흥국 펀드 추천해달라고 하세요. 배당주를 투자하고 싶으시면 배당주 펀드를 추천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분명 겹치는 펀드가 있을 거예요. 이 펀드 중에 주식과 펀드 매니저, 회전율이 낮은 거를 고르시면 됩니다. 계열 자산운용사가 만든 펀드를 추천하는 관행이 있으니 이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펀드에 투자하실 거면 설정액이 오백억 이하인 펀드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커버리면 인덱스 펀드처럼 되는데 수익률은 인덱스 펀드보다 낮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설정액이 너무 크면 한국과 같이 작은 시장에서는 무조건 대형주를 많이 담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액티브 펀드는 자산의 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덱스 펀드와 똑같은 성과를 낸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이 십 퍼센트 낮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투자, 어떻게 주식을 골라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가 아니라도 따라할 수 있는 아주 쉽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은행에 가셔서 한국 펀드 추천을 받으세요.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지점 여기저기 깔려 있잖아요. 가셔서 펀드 사고 싶다고 하고 세 개만 추천해달라고 하세요. 친절하게 소개해 줄 겁니다. 겹치는 펀드가 있다고 해도 다섯 개 펀드 정도는 건지실 거예요. 그러고 나서 금융투자협회에서 운영하는 펀드다모아라는 사이트에 가셔서 그 펀드들의 자산운용보고서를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각 자산운용사의 홈페이지에 가셔도 열람 가능합니다. 운용보고서에는 탑 보유 종목을 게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각 펀드의 보유 종목 중에 겹치는 종목을 선별해서 투자하시면 됩니다. 안 그래도 바쁜데 힘들게 코스피, 코스닥 합해서 이천 개나 되는 주식을 다 공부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루 거래대금이 천만 원인 주식도 수두룩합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신형 마라톤 펀드의 보유 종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삼성전자부터 서현이라는 기업까지 다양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에셋플러스의 코리아 펀드입니다. 카카오를 십 퍼센트나 보유하고 있죠. 에스케이텔레콤, 한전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은 유명한데 펀드는 욕을 먹는 메리츠 코리아 펀드입니다. 삼성전자 우선주, 카카오, 에스케이텔레콤 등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세 펀드 모두 투자 중인 종목은 없고 두 개 펀드에서 공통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카카오, 에스케이텔레콤 뿐입니다. 다섯 개 펀드의 보유 종목을 비교하신다 하더라도 공통 보유 종목은 많지 않을 겁니다. 선택의 폭이 지나치게 넓지는 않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고 상식에 비추어 성장 가능하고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다섯 개 펀드가 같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면 틀릴 확률이 낮다고 볼 수 있겠죠. 또한 이런 종목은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을 힘들게 직접 하실 필요 없이 각 애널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고 나와 맞는 종목인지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인덱스 펀드는 뱅가드, 타이거 ETF 중에서 선택하고 액티브 펀드는 은행이 공통으로 추천한 펀드 중에서, 직접 투자는 이 펀드들이 공통으로 보유한 종목 중에서 선별해서 하시면 됩니다. 펀드는 연금 펀드로 투자하셔서 세제 혜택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